그는 현장에 증거를 남기지 않기 위해 폭탄을 설치합니다. 그리고 목표도 아니고 원한도 없는 경찰들은 그 폭탄에 큰 피해를 입습니다. 작전을 위해 방해되는 것에 망설이지 않고 방아쇠를 당기던 자칼. 그런데 생각해보면 당연히 죽여버릴 줄 알았던 상황에서 의외로 살려줬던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육 화에서 만났던 라즐로입니다. 자칼이 탈출하며 농부들을 죽이고 라즐로를 인질로 잡아 탈출하는데 자신의 얼굴을 보았기에 반드시 죽이는 게 맞는 인물이죠. 많은 분들이 라즐로가 자칼처럼 가족이 있기 때문에 살려줬다고 생각하겠지만 그 이유는 라즐로가 마지막으로 자칼에게 한 말 때문입니다.
You have good man face.
Say that again.
You have good man face.
이때 자칼은 자신의 과거를 떠올립니다. 이천십삼 년 자칼은 아프가니스탄에서 특수임무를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연히 만난 위험한 자들에게 누군가를 죽여달라는 의뢰를 받았고 자칼은 손쉽게 상대를 제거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매일 방아쇠를 당기던 자들과 동료들의 행동에 큰 차이가 느껴지지 않자
Walter's fucking lost it again.
신분을 지우고 킬러로 살아가기 위한 고민에 망설임이 없어집니다. 여러분이 자칼이라면 이렇게 나쁜 놈들을 죽이기 위해 희생되는 사람이 발생할 때마다 자신의 감정을 추스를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점점 더러워지는 자신의 얼굴을 바라보며 죄책감을 느꼈을까요? 네, 초반부터 보여주던 거울을 바라보는 모습은 지난날의 후회, 그리고 죄책감을 느끼는 모습입니다. 그러던 순간
You have good man face.
라즐로는 피로 범벅이 된 자칼의 얼굴을 알아보았고 자칼은 차마 방아쇠를 당기지 못한 겁니다.
So you remind me of my parents.
How'd you get on with them?
They were nice people.
If they were so nice, where did you come from?
사회학자 사이크스와 마차가 제시한 책임의 부정에 대한 요소 중 더 높은 충성심에 대한 호소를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범죄를 저지르며 느껴지는 죄책감과 사회적 비난을 피하고자 사용하는 기법으로 자칼의 경우 가족과 영원한 행복을 위해 큰 돈이 필요하다.
It'll cost.
그 돈을 벌기 위해서
In a couple of weeks, this is all gonna be over. It's gonna be done. I'm through. I meant that. I'm done with it.
가족을 위해서.
It'll be a great life. The three of us. Together.
어쩔 수 없이 사람을 죽일 수밖에 없다며 자신을 합리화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칼은 마지막에 못 받은 돈을 받으러 가는 게 아니라
There's someone I gotta find first.
자신의 인간성을 증명해줄 가족을 찾으러 떠나는 겁니다.